태초, 우주가 창조되었고 그 공간에는 양자의 바다와 허수의 나무가 있습니다. 양자의 바다는 다양한 차원이 존재하는 우주의 형태로 형태는 똑같지만 내용은 다른 다차원 우주로 형성되어 있고 우주와 우주 사이의 차원을 양자의 바다라고 하며 무한하게 팽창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의 바다는 멸망한 세계, 불완전한 세계, 평행세계를 흡수하고 팽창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꽃피워내는 존재. 무한하게 팽창하는 양자의 바다를 흡수하면서 성장하는 허수의 나무는 나뭇가지마다 우주가 존재하며 더 좋고 건장한 세계를 꽃피우려 양자의 바다를 끊임없이 흡수하고 양자의 바다와는 대립되는 적대 관계입니다. 우리가 플레이하고 있는 원신, 티바트 세계도 이 허수의 나뭇가지 중 하나의 세계에 속합니다. 태초에 티바트는 원시 원소 생물들이 존재했으며 불, 물, 번개, 얼음, 바람, 바위, 풀의 용왕들을 주축으로 일곱 용왕들이 원시 티바트 대륙을 지배했습니다. 본래 티바트에 속하지 않았던 외부에서 티바트로 온 존재, 이들을 강림자라고 칭했습니다. 최초의 신이자 강림자인 파네스가 티바트에 강림하여 티바트와 우주 사이의 경계가 생기고 파네스가 창조한 4명의 집정관과 함께 7 용왕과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이 전쟁을 창세 전쟁이라고 일컬었습니다. 오랜 사투 끝에 7 용왕들과 파네스의 전쟁은 파네스의 승리로 종전되었습니다. 파네스와 4명의 집정관들은 천지창조를 시작, 인간, 선령, 달의 세 자매 외에 다양한 생명을 창조하였고 인간이 창조된 날 파네스와 인류의 시조가 약속을 맺으며 티바트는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파네스가 만든 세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상의 두 번째 왕자, 나중에 그분, 천리의 주관자로 불리는 자의 침공으로 창세의 전쟁만큼 큰 전쟁이 발발했던 것입니다. 이 전쟁은 달의 세 자매 중 둘이 죽을 만큼 일방적인 전쟁이었으며 지상의 문명이 전부 멸망하고 파네스가 끝내 패배하여 천상의 왕자는 결국 찬탈당하고 말았습니다. 가까스로 천리의 주관자의 눈을 피할 수 있었던 유민들은 그들의 마지막 문명과 함께 지면에서 잘려나와 지하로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찬탈 전쟁이 끝난 천리의 주관자는 전쟁으로 인해 박살이 난 티바트 대륙을 수습했습니다. 그리고 티바트 대륙을 나누어 다스릴 존재, 마신을 창조했습니다. 마신이라 불리는 이들은 각자가 가진 본성에 따라 인간과 친숙해져 그들의 편이 되거나 노예로 부리는 폭군이나 괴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마신들은 각자 생각하는 것과 뜻이 달라 서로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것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리고 천리의 주관자가 정해놓은 티바트의 패권을 놓고 대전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 전쟁을 마신 전쟁이라고 칭했습니다. 현재 원신 스토리 시점으로부터 약 3000년 전, 티바트 대륙에 존재하는 수많은 마신들이 천리의 주관자가 정해놓은 7 신좌를 차지하기 위해 서로 싸웠습니다. 각 지역별로 이름 있는 마신들이 찬탈을 위해 혹은 차지한 권좌를 지키기 위해 서로를 죽이거나 힘을 합치기도 하고, 이러한 분투 속에서 끝내 파멸하거나 몰락하던 대전쟁이었습니다. 마신 전쟁은 1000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결국 살아남은 7 마신들이 각자 셀레스티아의 신좌를 차지하게 되며 마신 전쟁이 종결되고 7 집정관의 체제가 완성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윤록입니다. 호요버스 세계관부터 마신전쟁까지의 스토리를 나열해보았는데요. 아직 원신의 스토리가 끝나지 않았고 원신 세계관 과거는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부분이 떡밥으로만 남겨져 있거나 정말 짧게만 남겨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혹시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마신전쟁 이후부터 현재 여행자가 티바트 대륙을 여행하기까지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